전문위원께서는 이따가 그 지금 속기록 좀 방으로 하고, 아까 제가 소송해서 회수한 게 영원이다라고 했을 때 지금 예금보험공사 사장님께서 그에 대해서 지금처럼 설명하지 않으시고 현재 소송 진행 중이어서 그렇지 소송이 진행되면 앞으로 환수할 겁니다라고 현장에서 답변을 하셨어요. 그거 속기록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니 이 자리에서는, 그리고 지금 예금보험공사 보도자료 낸 거 보니까 칠백억에 대해서 가압류했다는 거 아닙니까? 가압류는 가압류지 그게 환수입니까? 여기 김정은 위원장님 법률가이시니까 아실 텐데 소송 내면서 재산에 대해서 가압류한 걸 가지고 환수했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 그런 내용을 떠나서 국,
네.
자,
그러니까 이제 가압류는
국감 자료를 그렇게 내놓고 제 질의에 대해서 그렇게 답변을 하고, 저도 지금 그 연합뉴스 보도자료에 대해서 해명자료를 냈다는 걸 지금 들었는데 이게 피감기관으로서 국감장에서 위원장 이 점에 대해서는
아예, 자, 가, 가만. 예. 아니, 그, 지금 우리 예보 사장님이 뭔가 좀 착오가 있었어요?
그 제가 잠시만 그 자료 낸 거하고 그걸 한번 좀 보겠습니다.
그 한번 좀 다 이렇게 첫, 저 자료 낸 거부터 해가지고 한번 점검을 해서 나중에 저 종합적으로 답변하십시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되는 상황인지 한번 좀 저 의원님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다음은 김기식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예보 아까 환수계획 관련해 가지고요. 지금 특별계정 재정 환수 시나리오에 따르면 올해 일조 원 정도를 회수하는 것으로 목되어 있죠. 모르세요? 이, 이 자료도 사장님 모르는 자료예요?
어, 그 구체적으로 금년에 얼마 회수할지에 대해서는 제가 좀 봐야 되겠네요.
잠, 저, 자, 질, 잠깐 질의 중단시켜 주시고요.
예.
예.
위원장님, 이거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지금 제가 오늘 자료, 이것도 지금 제가 예금보험공사에서 제출받은 자료거든요. 제출받은 자료를 가지고 질의를 하는데 사장이라는 분이 이렇게 답변을 할 수 있어요?
제가 그 숫자,
아니, 지금 제출한 자료에 올해 일조 이천이백억 회수한다 라고 자료를 제출해놓고 얼마 회수할 계획이, 일조 이백억 회수할 계획이시죠? 물었는데
제가 전체 이제 회수 스킴 하는데 금년에 얼마 할지를 제가 기억을 못했습니다.
그 착오가 있었다니까 질의하세요.
어, 죄송합니다. 그건.
예, 예.
아니, 저 질의하기 전에요. 아니, 원래 국감이라는 게 사전에 질의를 하고 그것에 대해 서면 자료를 제출받아서 그걸 근거로 해서 질문을 하는데 피감기관의 책임자가 예보공사가 제출한 자료의 내용도 파악을 안 하고 예금보험공사가 제출한 자료에 근거해서 질의하는데 그거를 잘 모르겠다라고 얘기하면서 답변을 시작하면 국감을 어떻게 진행합니까?
네, 그건 좀 죄송하게 됐고요. 그러니까 국감 자료에 어떤 자료가 나가는지는 일단 다 보고는 받지만 세부적인 내용까지는 제가 못 보고 나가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양해를 해주시고, 저희가 이 상환 스케줄에 대해서는 저희가 뭐 좀 관심을 갖고 보고 있다는 것만 말씀드립니다.
자, 양해를 하고.
어, 예, 얼마나 무책임한 일이냐면요. 올해 그 보험료 팔천억하고 회수자금 일조 이백억하고 해서 십팔조, 그러니까 일조 팔천억 정도의 수입을 예상하고 있고 그거에 기초해서 일조 팔천억 정도의 지출해서 수지를 균형 맞추는 것으로 시나리오를 잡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지금 회수한 금액이 지금 현재 이 특별계정에서 육, 육천사백억 정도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천억 정도가 비면 올해 당장 특별계정에서 사천억 정도의 적자가 발생하는데 그 문제를 구체적인 수치를 기억하지 못하는 문제라고 이야기하는 분을 예금보험공사 사장이라고 앉혀놓고 저희가 피감을 해야 됩니까?
뭐 그때 그래서 또는 뭐 뭐를 해줘도 이런 게 있어서 안 된다 이런 종류거든.
이게 사소한 숫자 문제입니까?
물어보고 요건 내가 답변.
지금 매년마다 지금 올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일 년에 약 일조씩 지금 회수하는 것으로 시나리오를 잡고 계시잖아요.
내려오는 내려오는 직원 여기는 지방세
예, 저희 상환 스케줄이 다 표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지금 올해부터가 이미 차질이 났는데 앞으로 오 년 동안 이거 계획대로 안 되면 예금보험공사 특별계정의 적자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적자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십오조까지는 됐는데 이미 적자가 나기 때문에 그 추가 적자가 나는 부분은 추가로 대책을 마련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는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적자 나는 거는 나중에 다시 돈 지원을 받을 거다. 이런 안이한 대책이 어디 있습니까? 자,
아니,
아까 그 어느 의원님 질문에요. 그 예보공사가 그 이 부실저축은행을 포함해서 은행들에 대해서 권한을 확대하는 문제에 대해서 그것은 다른 문제를 낳을 수 있기 때문에 부적절하다 이렇게 답변하셨죠.
부적절한 것보다도 저희가 예를 들어서 금감원이 어떤 조치에 대해서 어떤 뭐 시정명령하고 징계하고 하는 상황에서
아니 그러면 예금보험공사가 적기시정조치 권한을 갖거나 최소한 적기시정조치에 유예를 할 경우에 거기에 동의권을 갖거나 공복조사권을 넘어서 질의 중이지 않습니까?
그건 제도적으로, 제도적으로 돼 있습니다. 네, 돼 있습니다. 예.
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지금 예를 들어서 그 금감원이 나가서 어떤 문제가 있으면 시정 조치도 명령을 내리고 징계도 하고 하지 않습니까?
제 질의를 좀 듣고 답변을 하세요.
네.
지금 저축 예금보험공사가 적기시정조치 권한을 갖고 있습니까?
적기조치는 금융위원회에서 합니다.
이 적기시정조치 미국의 에프디아이씨는 적기시정조치 갖고, 권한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에프디아이씨는 갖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금보험공사가 이천일 년도에 이것을 예금보험공사가 권한을 가져야 된다라고 건의한 거 아십니까? 모르십니까?
이천일 년도에요?
예.
자, 이거 예금보험공사가 그런 건, 권한을 가져야 된다는 논의는 옛날부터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금보험공사의 책임자께서 미국의 에프디아이씨는 다 갖고 있는 적기시정조치 권한을 스스로가 안 갖겠다. 이거는 한마디로 예금보험공사 사장이 금융의 간부들이 거쳐가는 자리 정도로 생각하니까 친정인 금융위원회 눈치를 봐서 금융위의 권한을 가져오는 것에 대해서 소극적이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지금 김지원 사장님도 예금공사 사장 끝나면 금융위 친정에 다, 다시 고위직으로 돌아가실 거 생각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과거에 예금보험공사가 자신의 지금 부담은 예금보험공사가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아무런 권한을 갖지 못하니 미국의 에프디아이씨처럼 적기시정조치 권한을 갖자라고 하는 것이 지금까지 예금보험공사의 견해였는데 아이엠에프 경제위기 뒤에 그거에 대해서 예금보험공사가 그런 권한을 갖는 건 다른 문제를 낳는다. 이런 태도를 갖는 거는 적절하지 못한 거 아니에요?
그 위원님, 제가 오늘 그 적기시정 조치를 갖는 게 적절하지 않다고는 제 기억에는 말한 건 아닌 것 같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는 지금 금융, 지금에서 동양 사태가 났다고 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제재 조치라든가 시정 요구라든가 시정 명령 같은 똑같은 금감원하고 똑같은 권한을 예보가 동시에 행사한다고 그러면 그때는 약간 여러 가지 생각하지 못, 좀 생각하기 어려운 그러한 부작용이 날 수 있다 정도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적기조정 조치에 대해서는 오늘 얘기가 나온 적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따가 다시 추가 질의를 하고요. 캠코 사장님 저 잠깐만 띄워주시고 일 분만 저 시간 주십시오.
네.
지금 그 이천십이 년 유월 달에 그 체결된 엠오유에 따르면 열두 개 저축은행에 대해서 비아이에스 비율 육 퍼센트를 달성하지 못하면 환매 조치를 해야 되는데 그중 여섯 개는 그 영업정지가 돼서 환매하고 여섯 개는 유예 조치하셨죠. 모르세요?
예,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니, 위원장님, 두 감사기관의 책임자들께서 이, 이게요, 한두 푼이 아니고 조 단위의 지금 피에프 부실채권 환매 문제인데 뭘 캠코가 맺은 엠오유상에 환매 조치해야 될 기업들, 그 저축은행 중에서 뭘 지금 환매 조치했고 뭘 유예했는지를 사장님이 모르세요. 봐주기만 했으니까. 여섯 개를 안 했습니다. 왜 안 하셨어요? 환매 조치 왜 유예해 주셨어요? 모르세요?
예, 좀 파악을 해보고, 저, 저희, 저, 저희,
이것도 예금, 이것도 자산관리공사에서 저한테 제출한 자료입니다.
예, 저희들이 경영 개선 그 협약 미이행을 이해, 이유로 해서 금융감독원에서 계약 해제를 요청하는 경우에 하고 있습니다.
아니, 두,
추가 질의 때.
아니, 도대체 이게 조단위, 국민 돈 조단위가 오고 가는데 어떻게 두 피감기관의 장이 조단위가 되는 돈의 흐름에 대해서 자신들이 제출한 자료도 모르고 국감장에 나옵니까?
자, 우리 저 두 기관의 기관장님들은 요 저 재보충 질의 때 예, 답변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좀 제대로 지금 파악 좀 해 주십시오.
위원장님, 이거 엄중히 경고해 주십시오.
다음 김기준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